1권 제3장 기회 1. 상처는 대군 스스로가 놀랄 정도로 빨리 나았다. 얻어맞은 그날 하루 끙끙 앓은 것을 끝으로 점차 몸이 좋아지더니 일주일이 되지 않아 이전처럼 움직일 수 있게 되었을 정도였다. 영약의 힘이었다. 한 번 씹을 때마다 몸이 좋아지는 것을 느낄 수 있었으니까. 그들에게 대군을 죽일 생각이 없다는 것은 분명했다. 이상한 것은 운기조식이었다. 운기조식을 할 때면 느껴지던 내공이라는 단전의 힘이 이전만 못했다. 훨씬 줄어든 상태로 몸을 돌고 있었다. 처음에는 착각이 아닌가 생각했지만 운기조식을 반복하면서 착각이 아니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다. 내공은 실제로 작아져 있었다. 이유는 쉽게 알 수 있었다. 그때다! 한참을 얻어맞아 움직이지도 못하는 상태가 되었을 때 그 가면 쓴 호로 잡놈이 몸에다 손을 댔다. 그때 온몸이 거기 빨려 들어가는 것 같은 격통에 시달렸다. 대군은 당당한 사냥꾼으로서 고통에도 제법 세다고 자부하고 있었지만 당시 느꼈던 고통에는 항복하는 수밖에 없었을 정도였으니까. 그때 내공의 힘이라는 것이 빨려 들어간 것이리라. 그러면 나를 납치한 것은 이걸 위해서였던 건가? 천원삼공, 대성. 번개처럼 그 단어들이 다시 생각났다. 틀림없었다. 그들은 수작을 부려서 대군이 힘을 키우게 하고 그 힘을 가면을 쓴 호로 잡놈이 꿀꺽 삼켜서 천원삼공이라는 힘을 대성에 이르도록 하기 위해 사용하고 있는 게 확실했다. 이놈들! 까득. 목적이 파악되니 절로 이가 갈렸다. 하지만 분노는 금세 가라앉았다. 분노만으로는 아무것도 바꿀 수 없다는 것을 알기 때문이다. 도리어 당면한 상황에서 어떻게 탈출을 해낼지를 생각해내는 것이 중요했다. 단서는 방심. 오만한 적은 대군을 전혀 적으로 생각하지 않고 모멸했다. 힘의 격차를 고려하면 별로 잘못된 것도 아니다. 이는 대군의 탈출에 희미하게나마 빗줄기를 드리운 것과 같다. 인간은 맹수보다 약하다. 하지만 인간은 맹수를 사냥할 수 있다. 어떻게? 방심을 틈타서.
온갖 준비를 한 상태에서 방심을 노려 날린 화살 한 대가 거대한 맹수의 숨통을 끊는다. 원리는 사냥과 똑같은 것이다. 목표가 맹수에서 인간으로 바뀌었을 뿐이다. 두고 봐라. 자신을 모멸하던 가면 쓴 후레자식을 떠올리며 대군은 이를 갈았다. 이를 위해서는 체력의 회복이 최우선이다. 이제는 충분히 몸을 쉬게 해야 할 때였다. 잠들기 위해 노력했다. 의식이 흐려졌다. 우르릉, 우르릉. 잠시 잠들었던 것 같았다. 몸 밑에서 느껴지는 진동에 대군은 눈을 떴다. 바닥에 귀를 대어봤다. 멀리서 오는 큰 짐승의 소리를 듣기 위해 대지의 진동을 이용하는 것은 뛰어난 사냥꾼이라면 간혹 할 수 있는 기술이다. 진동이 더 크게 들려왔다. 환청은 결코 아니라는 소리였다. 그러면 지진인 것일까? 아니다. 대군은 지진을 경험한 적이 있다. 지진의 진동은 이런 것과는 조금 달랐다. 훨씬 더 대규모이기도 했다. 이건 마치 저 아래에 누가 있어 동굴을 파기라도 하는 것 같은 느낌이었다. 뭐지? 하지만 곰곰이 생각해봐도 짐작가는 바는 없었다. 이곳에 자신을 끌고 온 자들이 비밀 통로 같은 거라도 만들고 있는 게 아닐까 하는 정도가 대군이 생각할 수 있는 전부였다. 만일 그렇다고 해도 신경 쓸 바는 아니었다. 혹시 그쪽 통로를 탈출로로 사용할 수 있다면 몰라도 아직 완성된 것 같지도 않으니까. 그래서 대군은 진동을 무시하고 억지로 잠들었다. 주먹이 날아왔다. 빡! 끄! 발이 날아왔다. 퍽! 끄! 대군은 속절없이 얻어맞고 땅바닥을 굴렀다. 땅바닥을 구르면 땅바닥을 구르는 대로 또 다른 공격이 날아와 대군을 두들겼다. 대군이 악을 쓰고 적을 공격하려 해도 소용없었다. 표표히 몇 번 걸음을 밟는 것만으로 적은 대군의 공격을 간단히 피하고 빈틈을 찾아 공격했다. 그야말로 고양이에게 농락당하는 쥐와 같은 꼴. 그렇게 몇 시즌이고 얻어맞고 나면 놀다 질린 어린아이처럼 그때까지 했던 것보다 훨씬 강한 공격을 날렸다. 퍽! 그걸 얻어맞고 나면 눈앞이 깜깜해져 바닥에 쓰러지고 만다. 육체의 내구력을 한참 넘어선 공격이라 아무리 이를 악물고 버티려 해봐야 소용이 없는 것이다.
물론 적은 가면 쓴 후레자식. 그는 쓰러진 대군을 보고 비릿하게 웃은 다음 천천히 다가와 이전 그랬던 것처럼 몸에 손을 댔다. 그 순간 어마어마한 격통이 전신을 장악했다. 저절로 비명이 흘렀다. 그야말로 영혼을 쥐어짜는 듯한 격통. 그렇게 끔찍한 고통을 견디고 나면 겨우 후레자식은 손을 떼고 만족해서는 방을 나간다. 끼, 쾅! 쇠의 마찰음이 들리고 난 뒤 이어지는 것은 긴 발자국 소리. 그리고서 대군은 겨우 고통에서 자유로워진다. 거친 숨을 쉬며 대군은 겨우 자신이 살아있다는 것을 실감할 수 있었다. <laughs> 한데도 대군은 웃었다. 그의 눈이 의지를 담고 번쩍였다. 대군의 몸은 엉망진창이었다. 하지만 이곳에 들어온 이후로 쭉 그러했듯 그의 눈빛은 죽지 않은 상태였다. 아니, 도리어 더욱 의지에 불타는 상태였다. 대군은 아직 아픈 몸을 억지로 일으켜 계속 걷고 있었다. 언뜻 보면 단순한 걸음이었지만 사실은 매우 정교한 걸음이고 이상한 걸음이었다. 심지어 단순히 걷는 것인데도 불구하고 몇 걸음 걷다 대군은 넘어질 듯 휘청거리기 일쑤였다. 지금도 막 쓰러질 뻔한 걸 겨우 균형을 맞춰 설 수 있었다. 대군은 고개를 절레절레 저었다. 하, 잘 안 되는 건... 지금 그가 걷는 걸음은 이제까지 가면 쓴 후레 자식과 싸우면서 그가 사용하던 걸음을 흉내내고 있던 것이다. 그 가면 쓴 후레 자식은 도무지 믿을 수 없는 몸놀림으로 공격을 피하곤 했다. 단순히 그 후레 자식이 몸이 민첩하기 때문에 빨랐다고 하면 그렇다고 칠 수 있다. 하지만 대군의 알력으로 파악한 바로는 결코 그렇게 볼 수 없는 움직임이 아주 많았다. 분명히 그 속도로 움직인 거면 잡혀야 하는데, 공격이 명중해야 하는데, 믿을 수 없는 움직임으로 그 후레 자식은 항상 대군의 공격을 피해낸 것이다.
그 비밀이 무엇인지 알아내기 위해 무모한 공격을 반복하면서 대군은 후레자식의 움직임을 관찰했다. 그래서 발견해낸 것이 바로 그의 발놀림. 언제나 후레자식이 이건 못 피한다고 생각했는데도 피해낼 때는 같은 발놀림을 반복했다. 복잡 기괴하고도 현묘함이 느껴지는. 지금 대군은 그것을 여러 차례 관찰해 눈으로 익힌 다음 실제로 사용하기 위해 훈련을 하고 있는 중이었다. 그러나 진전은 쉽게 이루어지지 않았다. 발놀림은 정확히 익혔다고 생각했지만 따라하려니 애로사항이 많았다. 하지만 처음 할 때에 비하면 분명히 나아졌다. 그렇다. 지금 대군의 움직임은 처음 시작할 때에 비교하면 10배는 좋아진 상태였다. 이 상태로 정확도를 올리게 되면 후레자식의 공격을 서너 차례 정도 피하는 것은 문제없을 것이다. 물론 피할 수 있게 된 것 자체로는 의미가 없다. 그리고 공격은... 대군은 주먹을 꽉 쥐어들었다. 그리고 허공을 향해 강하게 휘둘렀다. 파사삭! 공기가 파열하는 소리가 나며 대군의 주먹이 허공을 갈랐다. 무공을 배운 적이 없는 이의 주먹이라는 것이 믿어지지 않을 정도로 위력적이었다. 단지 위력적인 게 아니라 변화가 매우 기기묘묘했다. 이곳을 친다고 생각하는 움직임이 어느새 저곳으로 가서 허점을 노리고 있었으니까. 물론 이 공격도 대군이 후레자식에게 얻어맞으면서 몸으로 익힌 공격 방법 중 하나였다. 이 수법을 정확히 익히면 제 아무리 후레자식이 강하다고 해도 공격을 한 번 정도 성공시키는 데는 문제가 없을 것이리라. 좀 더 해봐야겠군. 지금 주먹질이 마음에 들지 않았던 듯 고개를 흔들고 대군은 반복해서 주먹을 휘둘렀다. 파시, 파시식. 그때마다 대기는 파열하는 소리가 났고 대군의 주먹은 예리해졌다. 이마를 따라 턱으로 땀이 방울방울 떨어졌다. 침착해라, 침착해. 대군은 수련을 계속하며 자신을 다독였다. 기회는 한 번뿐이다. 다음 혹은 그 다음 운명의 때가 온다. 단 한 번. 적의 오만을 찔러 그의 숨통을 쥐어잡아 이곳을 탈출할 기회가.